악의 열매는 따지 말도록 해.
이건 후회가 있다면 그 후회까지 품어봐.
조종이 소리에 응하여 울린다. 주문은 제어가 필요하고 그건 저도 마찬가지다.
봄바람이 비로 변하는 시기라 흙에 심어줄 테니 다시 태어나거라.
후회가 있다면 그 후회까지
경계에 세워진 표시, 조언을 바로잡아라.
마음껏 서로를 느껴봐.
백로에는 고산을, 초본에는 형제의 씨앗을 심으니. 청명에는 맑음이 좋고 곡우에는 비가 좋을지어다.
석양에 이 선율을 바치고 싶어.
Mission accomplished.